갱년기 우울증 완화, 피로회복, 게다가 피부노화 방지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후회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보따리입니다. 영원히 젊고 아름답게 살고 싶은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자연의 순리에 따라 나이가 들면 외모도 점점 늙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최대한 젊음이 오래 유지될 수 있다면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피부 미용 효과에 탁월하여 주목받고 있는 양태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양태반은 말 그대로 양의 태반인데요. 한의학에서는 양태반을 자하거라고 부르며 양태반 효능은 간과 폐, 신의 기운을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나고 피로회복과 기침, 성기능 장애를 치료하는 데 사용해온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동의보감에 따르면 양태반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여 몸을 안정화시킨다고 나와 있습니다. 태반은 태아가 성장과 발육을 하기 위해 필요한 조직으로 태아에게 산소를 공급하고 태아의 노폐물을 배출해주는 작용, 여러 호르몬 생성에도 중요한 조직이기 때문에 영양성분이 풍부한데요. 양태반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피부 미용. 양태반은 단백질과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피부 탄력에 관여하는 엘라스틴과 피부 보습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피부 탄력 유지와 주름 개선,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 양태반을 구성하는 물질의 팔십사 퍼센트는 근육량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양질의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이 닭가슴살의 세 배, 두부의 여덟 배, 우유의 열여덟 배나 달한다고 하니 얼마나 많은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지 아시겠죠? 갱년기 우울증 완화. 갱년기가 찾아오면 세로토닌이 부족해지고 이는 우울증을 유발합니다. 그런데 양태반에는 우울증에 좋은 트립토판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갱년기 우울증에 좋습니다. 피로회복. 양태반은 열여섯 종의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고 그중 아르기닌은 우리 몸의 근육 형성 및 피로회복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백팔십구 명의 여성이 양태반을 섭취한 결과 약 삼십 퍼센트의 참가자가 피로도는 감소하고 에너지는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양태반 먹는 법. 양태반 가루는 스킨케어용과 섭취할 수 있는 가루 형태로 유통됩니다. 하루 두세 번 한 티스푼씩 섭취하시면 됩니다. 양태반 가루를 물이나 샐러드 드레싱, 요거트 등 뿌려서 섭취하셔도 좋습니다. 양태반 부작용. 양태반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이백오십 밀리그램에서 오백 밀리그램입니다. 또한 사람에 따라 양태반 가루 섭취 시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복용 후 두드러기, 호흡 이상, 가려움증이 나타난다면 즉시 복용을 중지하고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